울릉도에서 지열 발전을 하고자 시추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십칠 도 가까이 나오고요. 백두산하고 거의 비슷한 겁니다. 거기서 보글보글보글 거품들이 올라오죠. 그 이산화탄소가 어디서 왔느냐? 다 마그마에서 기원했다라는 것이 최근 연구 결과에서 밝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갑작스런 폭발이 일어난다면 그 마그마가 분화했을 때 폭발력이 커지게 됩니다. 가장 최근의 결과는 아직 학계에 보고하지는 않았지만 반드시 미래에 분화를 하긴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한반도 과학영토 내에 있는 화산과 지구조 운동을 연구하고 있는 부산대학교 지질환경과학과 교수 김기범이라고 합니다. 화산을 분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분류 기준이라고 해야겠죠. 마그마의 조성이 무엇이냐, 그리고 외형은 어떻게 생겼느냐, 분화구가 몇 개냐, 그리고 마그마 공급 체계가 어떻게 되느냐, 칼데라를 가지고 있는 화산이냐 없는 화산이냐. 전 세계에서 그래도 화산 연구를 업으로 삼고 있는 professional volcanologist들은 모든 화산들은 다 개성이 있고 특징적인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두산 경우는 일단은 마그마 조성적으로 봤을 때 규질, 규장질 화산이 될 거고요. 화산을 봤을 때 중심 분화구에서 여러 번의 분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성층 화산, 일단 그렇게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모양으로 봤을 때는 종상 화산에 가까운 화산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화산은 칼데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종합하자면 규장질, 알칼리성, 칼데라형 성층 활화산, 활성도가 아주 높으니까요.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백두산하고 많이 달라요. 백두산은 거의 중심에서 분화작용이 이어지고 있는데, 제주도는 이제 우리 가보시면은 이제 오름이라고 하는 걸 마주치게 되십니다. 뭐 일출봉, 송악산, 수월봉 이런 것들이 다 오름이 될 텐데, 그런 오름들이 제주도 표면에만 한 이백여 개 가까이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다 분화구예요. 그러니까 백두산처럼 중앙의 한 분화구에서 계속 분화가 집중되고 있는 그거랑은 다르죠. 그래서 이것을 제주도를 분류할 때 하나의 성층화산으로 분류하기보다는 어떤 화산 복합체 내지는 일회성 분화가 일어나는 단층들이 모여있는 화산지대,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단성 화산 복합체 내지는 단성 화산지대 이렇게 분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후지산은 칼데라가 없습니다. 아직 caldera forming eruption이 일어나지 않았고 미래에 큰 분화가 있겠죠. 그래서 규장질 성층 활화산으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마그마 성분에 따라서 온도가 좀 다릅니다. 제주도에 가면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현무암이 있죠. 그런데 이제 반대로 울릉도 같은 곳 혹은 백두산 같은 곳에 가면은 조면암이라든지 유문암이라고 하는 훨씬 더 철 성분이 낮고 실리콘 성분, 규산염 성분이 훨씬 더 많은 어떤 그런 마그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현무암질 마그마, 고철질의 현무암질 마그마의 경우는 온도가 한 천 도에서 한 천이백 도 정도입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우리 백두산 같은 지금 현재 규질 마그마의 경우에는 온도가 한 육백오십에서 팔백 도 정도 사이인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분출하는 용암의 온도도 그거에 비례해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분출할 경우에는 아주 높고 상대적으로 이제 규질 마그마가 분출할 경우에는 낮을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사실 조금 바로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터진다는 것보다 우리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화산은 무엇인가, 어, 이것이 더 적절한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화산은 아무리 크게 분화하더라도 우리 한반도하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우리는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요. 그런데 이제 규모가 작더라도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에서 아주 작은 크기의 분화라도 일어나게 되면 큰 피해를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울릉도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울릉도는 제가 학위 연구를 했던 지역인데요. 제가 학위 연구를 시작을 했던 한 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울릉도에서 최종 분화 시점이 한 오천육백 년 정도 그렇게 알려져 있었는데, 지금까지 계속 연구를 이어서 하고 있고 최근에 점점 더 젊은 연대들이 나오고 있고요. 가장 최근의 결과는 아직 학계에 보고하지는 않았지만 삼천 년 이후에도 정의하지 못한 두 번의 분화가 더 있다. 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울릉도에 가보면요, 물이 고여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용천수도 있고요. 거기서 보글보글보글 거품들이 올라오죠. 그 다 이산화탄소입니다. 그 이산화탄소가 어디서 왔느냐? 생물들에서 온 게 아니고요. 다 마그마에서 기원했다라는 것이 최근 연구 결과에서 밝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울릉도에 보다 좀 직접적인 거, 내부에 뜨거운 마그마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관련해서 스위스 연방공대에서 몇 년 전에 이제 결과로 발표했던 것이, 지진파 자료를 보니까 울릉도 직하부에 마그마가 녹아가지고 지진파 속도가 매우 느려져 있는 어떤 그런 영역이 존재하더라. 어, 이것들을 밝혀낸 사례도 있고요. 우리나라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울릉도에서 지열 발전을 하고자 시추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총 네 개의 시추공이 있었고, 그 시추공에서 지온을 측정을 했을 때 우리가 지온 구배라고 말을 합니다. 땅속으로 일 킬로미터 내려갈 때마다 몇 도가 상승을 하느냐. 우리 보통 한반도의 일반적인 곳에서는 한 삼십에서 삼십오 도 정도 올라가고요. 한 사십오 도 이상 이렇게 올라가면은 우리 온천수 개발할 수 있을 정도의 온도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지온 구배가 구십칠 도 가까이 나오고요. 그럼 백두산하고 거의 비슷한 겁니다. 근데 울릉도는 바다 한가운데 있죠. 예, 이천 미터 수심의 바다에서 솟아나서 아주 차가운 물속에 머리만 내밀고 있는 그런 화산임에도 그런 지온 구배가 나타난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아주 얕은 곳에 마그마방이 있지 않고서는 어려울 것이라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과거 이만 년 이내에 있었던 총 오 회 정도의 크고 작은 분화가 인지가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강력했던 분화는 이제 만 천 년쯤 전에 일어났어요. 그때 만들어진 화산재는 우리 동해에 다 깔려 있고요. 일본 열도에서 호수에서도 아주 두껍게 발견이 됩니다. 그걸 이제 울릉 옥기 테프라라고 부릅니다. 울릉 옥기 화산재. 화산재 이름을 붙이는데요. 백두산 기원되는 화산재는 비티엠 테프라, 아, 이렇게 이름을 붙여요. 백두산 토마코마이 테프라, 기원지와 발견된 곳, 아, 이름을 써가지고 일본 토마코마이 지역에서 발견됐다. 그리고 울릉 옥기 테프라는 울릉도에서 기원돼서 일본 오키 섬에서 발견이 됐다. 아, 그래서 울릉 옥기 테프라라고 이름을 짓는데, 그거는 이제 분화 규모가 오 이상이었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화산 분화를 나눌 때 폭발적으로 분화하느냐 아니면은 용암이 흘러나오는 그냥 유출형 분화냐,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 가스를 얼마나 순식간에 내보낼 수 있느냐, 요거거든요. 그걸 좀 논하려면 좀 이야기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는데, 먼저 그 마그마가 가지고 있는 점성을 이야기해야 돼요. 점성이 굉장히 낮은 마그마가 있고요. 점성이 아주 높은 마그마가 있습니다. 점성이 낮은 마그마의 대표적인 사례는 이제 하와이를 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마그마가 점성이 낮느냐? 고철질 마그마, 우리 현무암질 마그마, 제주도에 가면은 까만 돌 있죠. 그런 걸 만든 마그마가 점성이 낮다라고 말을 해요. 점성이 낮게 되면 가스들이 마그마에서 탈출을 아주 쉽게 해버립니다. 붙들어 둘 수가 없죠. 그냥 보글보글 물 끓듯이 그냥 쉽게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점성이 아주 극단적으로 높은 경우에는 그 가스들이 탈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그마 안에 붙잡혀 있는 거죠. 그러다가 어떤 경우가 되느냐, 어떻게 해서 지표로 연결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생긴다. 그러면 이렇게 누적되어 있던 가스들이 순식간에 팽창하면서 폭발을 야기하게 되겠죠. 그것이 유출형 분화와 폭발형 분화를 나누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백두산이나 울릉도와 같은 화산은 초기에 아주 점성이 낮은 현무암질 마그마가 분출했던 시기가 있는데, 화산이 나이가 들면은 점점 현무암질 분화에서 점성이 높아지는 우리 규질, 규장질 분화라고 말을 하는데요. 마그마의 성분이 바뀌게 돼요. 마그마의 점성이 올라가게 되는데, 지금 백두산이나 울릉도는 다 규질, 규장질 마그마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걔들은 점성이 높기 때문에 지표 근처까지 올라오더라도 가지고 있던 가스를 쉽게 내보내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밑에 마그마가 누적이 되면 누적이 될수록 그 마그마가 분화했을 때 폭발력이 커지게 됩니다. 그와 반대로 하와이 같은 경우는 아주 빈번히 분출하죠. 그리고 보면은 용암 연못 같은 게 있죠. 거기서부터 이제 가스들이 계속적으로 방출이 되기 때문에 그런 화산에서는 폭발성 분화가 크게 일어나기가 어려운 겁니다. 아, 예, 물론입니다. 지온 구배가 거의 구십칠 도라는 거는 내부의 열 구조가 <laughs> 백두산하고 거의 유사할 거라는 겁니다. 백두산 밑에 마그마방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울릉도 밑에도 그런 마그마방이 있을 거고요. 천년 대분화가 일어나고 나서 천지 칼데라가 만들어졌듯이 울릉도에도 한 만 년쯤 전에 그 대분화가 일어나고 지금 나리분지라고 말을 하죠. 그 나리분지가 칼데라입니다. 직경 약 삼 킬로미터까지 되는 중간 규모의 칼데라가 만들어졌어요. 엄청 큰 플리니식 분화가 있었고 내부에 칼데라가 만들어지면서 마그마방이 내려앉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이후에 이제 분화 활동이 이어지고 있는데 우리 울릉도도 그런 칼데라 후 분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울릉도 화산을 분류할 수 있겠죠. 다시 큰 분화가 일어날 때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큰 분화가 만약에 일어날 것이라면 우리가 울릉도에서 한참 전에 그 징후를 포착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 화산학자들이 가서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도 저를 포함해서. 그런데 이제 문제는 화이트 아일랜드에서 일어났던, 온타케산에서 일어났던 그런 수증기 마그마성 분화, 예측할 수 없는 갑작스러운 지하수와의 반응에 의해서 폭발이 일어난다면 그런 거는 우리가 대비하기가 어렵겠죠.
울릉도의 현재 인구가 구천 명이 좀 넘습니다. 울릉도 내부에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곳 자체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굉장히 깎아지는 듯한 다 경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골짜기에 몰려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 주변에 보면 과거에 화산재들이 쌓여 있던 것들이 바로 발견이 됩니다. 어떤 곳은 보면은 집 뒤에 이렇게 깎아져 있는 곳에 보면 화산재가 쌓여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울릉도에서 조그마한 분화라도 일어나면 진행하는 경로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피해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울릉도 같은 조그마하고 깎아지는 듯한 경사의 곳에서 화산이 터져서 화산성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산사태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는 전혀 안 돼 있다고 봐야 될 거예요. 울릉도 관광지지 않습니까? 내가 언제 울릉도 관광을 갔다가 그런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일이고, 울릉도에서 분화가 일어나면 이제 산출되는 물질들이 있습니다. 화산재들이, 우리 부석이라고 부르는 물질들이 산출이 돼요. 이게 마그마가 분출할 때 내부에 있던 가스들이 급격히 빠져나오다가 다 도망가지 못하고 분출하는 물질 안에 붙들리게 돼요. 스펀지처럼 되는 거죠, 돌들이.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 맥주가 있으면 맥주 거품이 있듯이 마그마도 마그마와 마그마 거품이 있습니다. 그 마그마 거품을 우리가 이제 울릉도 같은 경우에는 부석이라고 부릅니다. 뜰 부자 써가지고 물에 뜬다 그래서 안에 기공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런 부석들이 대량 산출이 되게 되면 물 위를 덮어요. 실제로 일본의 그 오키나와 근처에서 분화가 일어났을 때 그 부석들이 표면을 덮어서 표류하면서 어떤 해안가에 큰 피해를 준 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업이라든지 뭐 양식업 같은 것들은 굉장히 큰 피해를 입을 수가 있죠. 우리나라도 그 울릉도에서 분출된 부석들이 동해안 근처를 그냥 시추를 해서 뚫어보면은 오 센티미터 두께 아주 우습게 그렇게 전 지역에서 발견이 됩니다. 그때 만들어진 화산재들이 동해를 뒤덮었다는 것인데요. 울릉도가 또 분출한다면은 그렇게 대량 산출된 부석이 우리 동해안에 혹은 남해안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우리 국민들에게 위험도 우선순위를 따졌을 때 일 번이 울릉도, 이 번이 백두산, 삼 번이 한라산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한라산은 실제로 지금 현재 지온 구배를 측정을 해보면 한반도 내륙보다도 지온 구배가 낮아요. 어, 즉 마그마방이 일단 제주도 직하부에는 있는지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렵다라는 그게 되겠습니다. 그 한라산이 지금 당장 분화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또 재밌는 거는 제주도에서 가장 젊은 분화가 한라산이 아니에요. 가장 젊은 분화는 서쪽 끝에 있는 송악산이라고 하는 화산입니다. 제주도의 화산 분화 트렌드가 점점점 동쪽과 서쪽 끝으로 가면서 젊어지는 트렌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주변에 제주도뿐만 아니라 아주 많은 화산체들이 존재를 합니다. 제주도 주변 바다 어딘가에서 화산이 분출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염두에 둬야 합니다. 우리 지진 났죠? 최근에 제주도 남쪽에서 지진이 났는데 그 제주도 지진이 난 위치 자체가 제주도에서 가장 젊은 화산 분화가 있었던 그 라인을 따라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가장 순수한 의도를 보자면은 우리가 왜 우주를 연구할까요? 근본적인 궁금증을 해소를 해야 하는 것이 인간이죠. 인간의 본성이고, 그런 차원에서 지구의 본질 그리고 지구에 있는 물의 기원, 어떤 생명의 기원이라고 볼 수 있는 화산 활동을 연구하는 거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당연한 일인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 화산학자들끼리 이야기하는 건 화산 연구는 로컬 스터디가 아니다, 지역적 스터디가 아니고 전 세계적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화산 하나가 분출을 했을 때 그 현상이 주변에 미치지 않고 전 지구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나라가 사실은 화산학에 굉장히 후진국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불모지라고 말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우리가 이제 경험하기에 근처에서 분출해서 피해를 받은 화산 활동이 지금까지는 없다 보니까 전반적인 국민 인식 자체가, 그리고 학계 인식조차도 주변에 화산 재해를 입을 가능성이 매우 낮다라고 생각을 해왔어요. 그런데 어떤가요? 우리나라 사실 경주 포항에서 지진이 나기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지진 큰 지진 날 수 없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안정적인 판 내부 환경이라고 말을 해왔고요. 그런데 지진이 나고 나서 갑자기 대비를 하기 시작했죠. 울릉도나 백두산은 제가 추측건대 반드시 미래에 분화를 하긴 할 겁니다. 정확히 언젠지는 모르지만 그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